찬송가 292장 부르십니다. 찬송가 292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양하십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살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5절과 16절입니다. 누가복음 5장 15절 16절, 신약성경 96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15절 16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변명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점이 있다면 그것은 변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악함과 게으름과 잘못을 감추기 위해 끊임없이 변명을 합니다. 누구 때문에 그래요? 뭐가 없어서 그래요? 바빠서 그래요? 피곤해서 그래요? 그럴 여유가 없어서 그래요? 아이러니한 것은 이렇게 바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자기 할 것은 다 하고 산다는 사실입니다. 밥도 다 챙겨 먹고 잠도 다 자고 놀러 갈 것도 다 하고 쇼핑도 다 하고 만날 사람 다 만나고 자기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밤을 새서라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기도하자, 묵상하자, 예배드리자, 헌신하자, 봉사하자, 주를 위해 충성하자 그러면 없던 변명도 만들어냅니다. 정말로 불가피한 경우도 있지만 많은 경우는 할 마음이 없어서 변명을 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목회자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착잡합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의 변명을 들을 때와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변명의 역사는 굉장히 오래되었습니다. 변명의 역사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기어이 따먹고 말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그러자 아담이 변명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기 잘못이 아니라 여자 때문이라는 겁니다. 누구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여자를 나에게 주지 않았더라면, 그 여자가 나를 꼬시지 않았더라면 내가 그러지 않았을 텐데 그 여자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신 답변은 그렇게 변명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솔직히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가장으로서 하와를 말렸어야 했는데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하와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그러자 하와가 변명했습니다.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뱀 때문이라는 겁니다. 마귀 때문이라는 겁니다. 마귀가 나를 꼬시지 않았더라면 나는 그러지 않았을 텐데 그놈의 마귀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변명하는 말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솔직하게 인정하고 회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제가 죄를 지었어요. 마귀가 유혹할 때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그 자리를 피했어야 했는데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도록 도와주세요. 아담과 하와에게 죄가 들어오기 전에는 변명이란 게 없었습니다. 변명이란 것 자체를 몰랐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 눈이 밝아졌습니다. 눈이 밝아졌다는 말은 뱀처럼 지혜로워졌다는 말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존재도 알고 하나님 말씀도 알았지만 죄가 들어온 후로부터는 순종하려고 하기보다는 자기중심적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죄와 잘못을 저질러 놓고도 어떻게 말했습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변명을 합니다. 그래서 신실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과의 차이점이 뭐냐? 저는 그것이 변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잘할 수도 있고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변명은 사탄의 속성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변명은 뱀의 지혜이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합니다. 변명은 또 다른 거짓말입니다. 변명은 자기 잘못을, 죄를 가리우기 위한 속임수이고 위장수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속을 모르실까요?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왜 그런 죄와 잘못을 저질렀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자꾸만 변명을 늘어놓는다면 누구를 속이는 겁니까? 사람도 속이고 자기 자신도 속이고 하나님도 속이는 겁니다. 반면에 신실한 사람은 변명하는 대신에 사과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시정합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늘 자기 반성과 회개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무엇을 맡겨도 믿을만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는 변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실수도 하고 잘못도 저지를 수 있지만 어떻게든 책임을 지려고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는 것입니다. 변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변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그러셨듯이 예면 예하고 아니면 아니오라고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니까 변명하는 대신에 회개하고 회개의 열매를 맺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믿음이 자라나고 성장하는데 계속 변명을 지어내면 언제 내 믿음이 자라고 성장하겠습니까? 민수기 14장에 보면 10명의 정탐꾼이 계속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은 강하다. 성읍이 심히 견고하고 크다. 거인도 살고 있다. 이것 때문에 안 된다. 저것 때문에 안 된다. 그러니까 안 된다. 이게 전부 다 뭡니까? 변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꾸만 변명하는 사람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자꾸만 안 한다, 못한다, 어렵다, 힘들다는 변명을 늘어놓는 사람은 나를 멸시하는 사람이다. 아무리 기적을 베풀어줘도 소용이 없다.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고 변명만 늘어놓을 것이냐는 것입니다. 변명을 자꾸 늘어놓는다는 것은 누구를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아니면 자기 머리를 믿는다는 거예요? 자기 머리를 믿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말씀하신 것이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것을 이루려고 해야 되는데 자꾸만 못하는 이유, 안 되는 이유, 어려운 이유만 늘어놓고 있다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을 못 믿겠다는 것입니다. 불신앙입니다. 이렇게 자꾸만 변명을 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뭐라고 말씀을 선포하셨습니까? 축복의 말씀입니까? 심판의 말씀입니까? 당연히 심판의 말씀이죠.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자꾸만 변명을 늘어놓는 사람들, 하나님 믿지 않고 자기 머리를 더 믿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보여드린 태도가 무엇이었습니까? 잘못을 인정하는 태도였습니다. 회개하는 태도였습니다. 하나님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태도였습니다. 모세의 말 속에는 뭐가 없습니까? 변명이 없습니다. 변명을 죽이시기 바랍니다. 변명을 죽이시기 바랍니다. 변명을 죽이지 않으면 변명이 나를 죽입니다. 변명의 대가는 무섭습니다. 자꾸만 변명을 입에 달고 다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시는 변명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 사람들은 어차피 그냥 놔둬도 계속 변명만 할 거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모세의 간절한 중보기도를 통하여 그들이 죽음을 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죽을 때까지 광야에서 비참하게 방황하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뭐냐? 아버지의 죄악을 3, 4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못한다, 안 된다, 어렵다, 힘들다 이런 변명 늘어놓고 하나님을 안 믿고 자기 머리를 더 믿는 사람은 그 자손들까지 불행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변명의 아주 무서운 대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대단히 바쁘고 분주하셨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말씀을 듣고 자기 병도 고치려고 예수님께 몰려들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셔야 했으니 얼마나 바쁘시고 얼마나 피곤하셨겠습니까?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변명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바쁘니까 기도할 수 없다. 내가 피곤하니까 기도할 수 없다. 이런 변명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바쁘고 피곤하셨지만 변명하는 대신에 조용히 한적한 곳으로 물러가셔서 기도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변명만 늘어놓다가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은 결과가 어떠한지, 기도하지 않은 대가가 어떠한 것인지 뼈저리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어떤 변명도 이 법칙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비롯해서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아무리 바쁘고 피곤해도 그들의 인생에서 기도를 최우선으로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모쪼록 저런 모두가 안 한다, 못한다, 힘들다, 어렵다, 할 수 없다, 누구 때문이다는 변명의 말을 죽이시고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바쁘고 피곤하다 해도 예수님처럼 조용히 한적한 곳에 나아가 기도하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밤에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며 이 밤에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오늘 하루 동안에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습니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우리가 보여준 모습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주님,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와 잘못을 용서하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거룩한 보혈로 온 영혼과 육체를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소서. 온전히 이 밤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변명하지 않기 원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변명하고 또 민수기에 나오는 그 10명의 정탐꾼들이 하나님 앞에 변명하고 또 변명하고 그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변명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쓰러져 죽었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런 비참한 인생, 방황한 인생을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또 하나님께서 나를 감동하실 때 변명하지 않게 해주시고 어렵다, 힘들다, 피곤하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누구 때문이다, 뭐 때문이다, 그런 변명의 말을 죽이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그 바쁘고 분주한 중에도 한적한 곳으로 물러가셔서 기도의 본을 보이셨던 것처럼 아무리 바쁘고 피곤하고 분주하다 할지라도 그 어떤 이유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최우선으로 하여 그 자리를 사수하며 하나님 뜻을 이루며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제목 가지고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밤에 기도할 때 성령이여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